이항정리 보겠습니다. 자, 이항정리라는 거 뭔가 볼게요. 이항정리란 항 두 개의 거듭제곱인, 그러니까 항이 두 개죠. 하나, 두 개인데 그거의 거듭제곱을 전개하는 정리다라는 겁니다. 항이 두 개를 거듭제곱인 것을 정리했다. 그러니까 우리 뭐 이런 것도 되겠죠. A 플러스 제곱 이런 것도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그러는데, 그죠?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거를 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1승, 2승, 3승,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3, 4승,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5승, 뭐 7승, 8승, 100승 이런 걸 정리를 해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그림은 이미 익숙한 1, 2, 3 제곱의 이항정리다. 그렇죠. 우리 단골처럼 외웠죠. 특히 세제곱의 이항정리에 주목해보자 되어 있습니다. 세제곱의 정리하랍니다. 여기 주목하라고 합니다. A의 차수는 하나씩 작아지고 있고, 봅시다. 3 제곱, 1제곱, 여기는 0제곱 이렇게 되겠죠. B의 차수는 하나 커지네요. 0이고 1이고 제곱이고 세제곱 맞네요. 그죠? 이 같은 규칙으로 n제곱을 전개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요 n제곱이 있으면은 a는 그죠? 1, n승부터 n-1, n-2 쭉쭉쭉쭉 내려가서, 그렇죠? 여기는 a의 0승이 되겠죠. 사실은 a의 0승. 여기 다 보면 사실은 여기에 뭐가 되니까 a 0승, 여기도 a 0승 이렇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각 항의 개수는 얼마일까? 요거 정하라는 얘기죠. 요거요. 그러니까 차수는 정했는데 항의 개수를 못 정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n이 자연수일 때 이거는 전개는 다음과 같다. 쭉 보면은 n차, n-1차, n-2차 쭉쭉쭉쭉쭉쭉쭉 해서 여기는 a의 0차 이렇게 되겠죠. 근데 개수를 보니까 nc0, nc1, nc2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ncn. 요게 개수입니다. 개수. 요걸 어떻게 계산하냐 이런 얘기죠. 이 전개를 이항정리라 하고 이항정리의 전개의 일반항이다 라고 한다. 일반항이 보니까 뭐가 되어 있나 이렇게 되어 있네. 그죠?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뭔가 요 밑에 있네요. 그죠? 밑에 걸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이랬다 치고요. NCR하고 A의 N-R, B의 R승을 전개식의 일반항이다 하니까 요 식을 대입하면 요런 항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거의 전개식에서 각 항의 계수는 NC0, NC1, NCR 요렇게 요것만 딴 거니까, 그죠? 요렇게 된다. 이걸 이항 계수, 계수들만 모아봤다 이런 얘기죠. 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3차를 기준으로 했네. 요거는 요렇게 된 것 같죠. 그래서 A제곱 B는 오른쪽과 같이 세 번 나타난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따로 되면은 이렇게 나타나려면 여기서 A 선택하고 A 선택하고 B 하나, A, B, A, B, A, A 선택하면 결과적으로는 같죠. 결과적으로는 A 두 번, B 한 번. 그렇죠? 이게 몇 번? 세 개 있으니까 3A, B, 3A제곱 B. 개수가 3이란 얘기입니다. 3. 그렇죠? 한번 볼까요? 우리 요거 전개를 해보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 3 A제곱 B 3 A B제곱 B 세제곱. 맞네요. 3. 그죠? 2를 더해서 A제곱 B의 계수가 3이 되는 것이다. 확인했고, 그럼 AAB, ABA, ABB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면 경우는, 그렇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죠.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이죠. 같은 것이 있는 문자죠. 총 3개인데 3팩, 같은 게 2개 있으니까 2팩, 1팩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요걸 이용하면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의 n승은 이게 n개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A의 P승, B의 Q승, 그쵸? 항이 두 개뿐이 없으니까 A가 P개고 B가 Q 합하면 n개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얘를 P개 선택하면 얘를 Q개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2를 더해서 A의 P승, B의 Q승의 개수는 n개 중에서 이거다. 맞네요. 그죠? 요게 몇 개입니까? 요렇게 생긴 꼴이 3개니까 요게 개수가 되더라는 거죠. 요렇게 계산하면. 그러니까 요렇게 계산하면 개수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A의 n-r, B의 R승의 개수는 요렇게 된다. 무슨 얘기냐면 보면은 얘를 두 개 선택했으면 얘를 한 개 선택하죠. 다음 얼마입니까? 3개가 되잖아요. 어차피 3개 선택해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한 개 선택했으니까 이거 두 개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세 개 선택했으니까 나머지는 0개 선택해야 되는 거고, 얘를 선택했으니까 나머지 0개 선택해야 되는 거고. 아, 그럼 요렇게 계산하는 게 맞네. 그쵸? 그럼 요 계산법을 가말고 요게 뭡니까? 요거 A를 두 개 선택했으니까 B는 3 빼기 1이 되는 거고, 요거는 A를 한 번 선택했으니까 두 번째 거는 3 빼기 1이 돼서 2가 되는 거죠. 그죠? 바꿔도 되겠죠. 여기를 이걸 한 번 선택하면, 그쵸? 3-1 하면은 한 번 선택하면 되겠죠. 여기 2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얘를 R번 선택하면 B를 기준으로 했네요. B를 R번 선택하면 A는 M-R번 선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걸 가만히 보니까 항 두 개니까, 그죠? 요거하고 같죠? 뭡니까 요거? NCR의 조합의 공식 NPAC 요거, 그 다음에 R번 선택한 거하고 N-R번 선택한 거 이렇게 되네요. 아, 결국 조합이네. 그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었는데 그 계산법을 이렇게 전개하다 보니까 결국 조합과 같다. 요게 계수다라는 거, 계수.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는 게 NC0, NC1, NC, NC 이렇게. 자, 이제 공부가 됐습니다. 봅시다. 그럼 4개를 전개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죠. A 플러스 B의 몇 번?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4번 해야 되는데 힘든데, 요 방법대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A를 일단 4번, 3번, 그럼 1번, 2번, 2번, 1번, 3번, 4번 선택하고, 요 앞에는 뭘 하냐면 요 B가 0승이죠. B가 0번 선택하는 거라면 4번 중에서 0번 선택하고, 이건 1번 선택하니까 4번 중에 1번, 이건 2번 하니까 4번 중에 2번, 요거는 3번 하니까 4번 중에 3번, 4개 되어 있으니까 4번 중에 4번. 그럼 계산하면 1, 4, 6, 4, 1, 1, 4, 6, 4, 1. 이렇게 대칭 구조를 이룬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봅시다. 그러면 2 더하기 B인데 이거의 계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요걸 이제 앞에 거라 볼게요. 앞에 거, 요걸 뒤에 거라 보겠습니다. 이걸 그러면 공식이 어떻게 돼요?
앞에 거는 n-r, n-니까 7개 중에서 r개니까, 그죠? 7 빼기 r이 될 거고, 뒤에 거는 r, 그죠? 앞에 거는 7-r, 뒤에 건 r. 그 다음에 앞에 개수는 요거 선택한 거죠. 7개 중에서 r개 선택한 거. 요게 일반 공식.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B가 3인 걸 원합니다. 그러니까 R이 3인 걸 원해요. 3, R에 3만 넣으면 되겠죠. R에 3만 넣으면은, R에 3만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7C3이 되고 2에 7 빼기 3승이 되고, 그리고 계산하면 560이 된다. 간단하게 계산이 됩니다. 그죠? 엄청나게 전개해야 될 거를 간단하게 해결이 되네. 그죠? 공식부터 보면은 앞에 거를 n-r, 뒤에 거를 r번. 그럼 앞에 개수는 n에서 뒤에 거 선택한 개수 NCR, 요게 일반항이 되겠네요. 일반항. 요것만 있으면 이제 이항 정리는 모두 끝나는 겁니다. 자, 요게 앞에 거고 요게 뒤에 거고, 그쵸? 더하기니까 요걸 통째로 더하기로 합니다. 빼기일 때는 요걸 통째로 뒤에 거, 앞에 거. 그럼 앞에 거에 6-r, 뒤에 거에 r, 개수는 6cr 되겠죠. 근데 원하는 것은 뭡니까? 상수항이 되려니까 상수항은 뭡니까? 숫자만 있는 거죠. 상수항은 봅시다. 뭐지? 여기서? 전개식 상수항. 상수항이 뭐냐면 숫자만 있는 거, 숫자만 있는 거니까 여기 12 빼기 r, 여기 지수, 여기 x 지수가 있죠. x. 그러니까 뭐 6x 제곱이나 6x 3승이다 이래 되는데 6x 0승이 되면 여기 상수가 되는 겁니다. 왜? 얘가 어차피 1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0 되는 r 값을 구해야 됩니다. 0 되는 r 값 구했더니 r은 4 돼 있네요. 그죠? 그럼 4만 다 r에다 넣고 계산하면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 풍산자 확률과 통계는 지수의 확장, 로그, 수열 등 수원의 내용도 포함되고 있고, 혹시 수원을 배우지 않는 학생은 이런 문제를 수원을 학습한 후 풀어보세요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볼게요. 이거의 전개식에서 이거의 계수가 10이다 라고 해요. 그 뒤에 거네, 뒤에 거. 한번 또 봅시다. 여기 앞에 거, 여기 뒤에 거. 그럼 앞에 거가 4-r, 여기 4니까 4-r 되고, 뒤에 거 r 되고, 여기는 다시 r 됐고, 그 다음에 이거의 개수니까 이거의 항이 되려고 그러면은, 그쵸, 이게 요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 그죠? 플러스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걸 정리를 일단 해야 되겠네요. 정리를 쭉 하면 요거는 m 묶어내면 m은 4-r. 복잡하니까 차근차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 뺄게요. 마이너스 1 빼면 이거는 어차피 뭐와 같은 거야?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분의 1, 요거와 같은 거죠. 요거를 전체를 지금 r승한 거니까. 그러니까 얘 따로 빼고 얘 따로 뺄 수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r의 r승, 마이너스 1의 r승, x의 요거는 어떻게 보자. X만 보는 거 볼게요. 여기서 지금 m 빼냈죠. M 빼냈고, 여기서 마이너스 1 빼냈고, 그럼 요게 계수입니다. 계수. 계수고, 숫자만 돼 있는 거는 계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X의 4 마이너스 r승이 나오고, 요거 볼게요. 요거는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마이너스 2승에 r승이니까 x 마이너스 2r이 되겠죠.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r. 요거를 고치면 x의 4 마이너스 3r 되겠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X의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일 때, 지수가 마이너스 2일 때 구하라는 얘기니까 요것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 고치면 3R은 6, R, 2, 아, R이 2일 때구나 라는 겁니다. 그럼 R, 2, 요, 2, R 돼 있는 거 있죠? R 돼 있는 거 다 2로 고치고, 그러면, 계수만 불었으니까 요것만 가져오면 되겠네. R, 2, R, 2, R, 2, R, 2 해서 m제곱 2에서 m은 플러스 마이너스 2 또는 m은 마이너스 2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겠습니다. 특별히 규격은 없죠. 복잡합니다. 다음에 이거 전개해서 이거의 계수를 구하라 했으나 각 항의 일반항을 구해 곱하면 전체의 일반항이 된다. 그죠? 요것도 따로 구하고 요것도 따로 구하라 이 말입니다. 요거 따로 구하면 앞에 거 뒤에 거 <clears throat> 앞에 거 뒤에 거 4CR 됐고, <clears throat> 그럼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봅시다. 정리하면 4CR은 그대로 가고, 요거는 1 마이너스 4R 되고, 요거는 뭐와 같아요? 마이너스 2 x의 r승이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이거의 r승입니다. 마이너스 2의 r승 곱하기 x의 r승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x r승 빠졌고 마이너스 2 r승 빠졌고, 그 다음에 요거 1에 4-r, 그러니까 1은 10번을 곱하던 마이너스 r 4번을 제곱하던 마이너스 r을 제곱하던 뭡니까? 무조건 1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얘는 무조건 1이다 라는 겁니다. 남는 거 이것만 남겠죠. 됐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두 개의 전개 일반항은 요거 두 개를, 그렇죠, 곱한 거 같으니까 이렇게 전개되겠습니다. 곱하는 건 해보십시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제곱이니까, 그죠? 여기서 x차수가 요거죠. X차수가 요거. 요게 뭐가 되길 뭐랍니까? 2가 되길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r 더하기 2가 2가 되는 순서쌍. 요게 순서쌍은 뭐냐면 0, 2, 1, 1, 2, 0 두 가지죠. 그죠? 그렇죠? 없죠? 근데 r은 0보다 크거나 같고 s도 0보다 크거나 같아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이거일 때 구하고, 그렇죠? 이거일 때 구하고, 이거일 때 구하고 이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0, 1 때 구하고, 어디다가 r이 0, 그렇죠? 그러니까 개수니까 요게 개수입니다. 요게 개수. 요건 필요 없죠. 여기 계산 끝났습니다. R하고 여기 S 있죠. 여기에다가 0, 2를 넣는 거예요. 0, 2 넣고 0 넣고, 그 다음에 1, 1, 1, 1, 1 넣고 2, 0, 2, 0, 2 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요거하고 요거 상수항이다니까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두 조각을 낸 후 각각의 상수항을 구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합니다. 일단 이건 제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거듭 제곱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됐죠? 그 다음에 일단 요거의 일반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요거의 일반항, 여기 앞에 거, 뒤에 거, 여기 앞에 거 됐고, 그죠? 10-r승 되나? 뒤에 거 r승 되겠죠. 당연히 10-r승 되고, 앞에 거 10-r, 뒤에 거 r, 개수는 10cr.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근데 첫 번째 보면은 이 10cr이 상수항이 되려고 그러면 이게 0이 된다는 얘기인데, 0이 되려 했더니 앞에 2가 있죠. 그쵸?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네. 여기가 지금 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해야 되는데 얘가 2제곱이죠. 그죠? x 2제곱 곱하기 얘가 0이 되려 그러면 x의 몇 승? 마이너스 2승이 돼야 x의 0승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얘가 x의 마이너스 2승이 돼야 0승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10 마이너스 2r 요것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 r은 얼마? 6. 그 다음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얘가 그냥 0승 되면 되겠습니다. 얘가 0승 되면 되니까 r은 5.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두 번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어디다가 여기다 r에다 6, r에다가 5 대입해서 풀면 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